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.
겁내지 마, 할 수 있어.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태양처럼 빛이 나는 그대여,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, 나를 믿어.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.
심장의 소리를 느껴봐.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성인 국가대표는 처음이라서 떨리고 긴장되지만 언니들이랑 같이 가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는 선수들이 많아서 신기하기도 하고 다들 멋있었어요. 가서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제일 첫 번째는 다치지 않고 돌아오는 게 목표고, VNL은 항상 힘든 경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왜냐면 기간도 길고 나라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기 때문에 좀 힘든데, 그래도 마지막에는 뭔가 얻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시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여기 주변에도 많이 계시는데 항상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출국하는 날까지도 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늘 컨디션이 좋을 수도 없는 거고 안 좋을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제가 어떻게 컨디션 관리를 하냐에 따라 좀 제 무릎이나 그런 것들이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